아니 근데 왜 핸드폰은 안 해주냐고요? 핸드폰은 지금 차별하는 거야? 어?
1, 2, 3, 4, clap your hands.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오입니다. 10월 30일 오후 11시 애플의 keynote 보셨나요? 이번에는 뭔가 새롭게 본사에서 말고 뉴욕 브루클린에서 진행이 되었더라고요. 이번에는 세 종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비요미가 관심 있게 봤던 제품이 이제 신형 맥북 에어와 아이패드 프로 제품입니다. 특히 맥북 에어는 약간 뭐랄까 옛날 느낌, 구닥다리 느낌 이런 느낌이 강했는데 완전히 새로운 이미지로 탈바꿈했더라고요. 좀 말도 안 되는 그런 HD급 해상도를 지원했는데 이번에는 당당하게 레티나 디스플레이로 QHD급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아, 대단해요. <laughs> 이번 맥북 에어는 인텔 8세대 코어 i5 프로세서를 장착했고요. 썬더볼트 3 두 개를 지원합니다. 네, 부피도 15% 감소했고요. 무게도 1.25kg로 더 가벼워졌습니다. 13인치 맥북 에어의 가격은 159만 원부터 시작한다고 하네요. 아, 이거 아이폰 XS 맥스랑 가격이 비슷한데? 이거는 마치 애플의 고도의 전략? 또 한 가지 큰 변화를 겪은 게 아이패드 프로입니다. 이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아이패드 프로 시리즈에서는 처음으로 하단에 홈 버튼이 사라졌습니다. 지문 인식 대신에 이제 Face ID로 잠금 해제를 할 수 있죠. 다행히도 가로, 세로 다 지원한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왜 <laughs> 아이폰 XS 맥스는 지원을 왜 안 해주는 거야? 왜 핸드폰은 지원은 안 해주고 프로에다가만. 이거 조금 아쉽네요. 디스플레이도 고화질 리퀴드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요. 베젤도 완전 줄어들어서 이전 버전이 10.5인치지만 그것보다 약간 큰 11인치입니다. 그렇지만 크기가 비슷해요. 화면이 그만큼 엄청 커졌다. 두께도 약 15% 정도 줄어들어서 5.9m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입출력 포트도 애플의 독자 규격인 라이트닝 포트에서 USB Type-C 포트로 바뀌었습니다. 아니 근데 왜 핸드폰은 안 해주냐고요? 핸드폰은 지금 차별하는 거야? 어? 자, 거기다가 또 한 가지 포인트, 애플 펜슬도 2세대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거는 1세대인데 이것보다 더 이제 작아지고 슬림해지고 여러 가지 기능이 추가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래는 이렇게 좀 다른 방식으로 충전을 했어야 했다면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서 탁 하면 붙고 충전이 됩니다. 자, 이러면 우린 드디어 이렇게 부채질도 안 해도 되고 이런 응꼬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엄청난 발전이에요. 원래 이렇게 됐어야 됐었는데 좀 오래 걸렸죠? 그리고 애플 펜슬 2세대에는 특별한 기능이 있습니다. 가속도 센서가 있어서 톡 두드리면은 특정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고 해요. 아이패드 프로 64기가 와이파이 모델 11인치는 약 100만 원 정도 하고요. 12.9인치는 약 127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이 애플의 가격 정책이 매우 묘합니다. 뭔가 두 가지 얼굴을 갖고 있어요. 뭔가 괜찮은 가격처럼 보이지만 또 이면에는 엄청나게 비싼 가격도 보인다는 사실. 그 예로 이번 아이패드 프로에는 1TB 옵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12.9인치 1테라 cellular 기준으로 하면은 248만 원이 나와요. 진짜 너무 비싸다. 그런데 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이패드 하면은 또 액세서리가 아주 다양하잖아요. 뭐 키보드도 있고 애플 펜슬, 애플 펜슬은 꼭 사야죠. 이것까지 다 합쳐볼까요? 그러면 289만 원이 나옵니다. 두둔. 또다시 말잇못. 11인치 64기가 와이파이 버전에 우리 펜은 좀 필수라고 생각하고 펜만 끼얹어 봅시다. 그러면 116만 원이 나와요. 이 가격의 차이 무려 173만 원 차이가 납니다. 이러니까 애플이 두 가지 얼굴을 가졌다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분명 맥북 에어의 부활은 정말 반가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이 아이패드도 맥 OS가 들어가서 마우스도 좀 되고 이런 호환이 가능한 two-in-one PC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애플은 뭔가 이번 발표를 통해서 아, 우린 당분간 그럴 일 없어 하고 선에 딱 그어버린 듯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 맥북 에어는 맥 OS가 탑재돼서 독자적으로 생산성 활동을 할 수 있는 PC고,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액세서리에 대한 의존도는 높지만 펜을 이용해서 크리에이티브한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는 PC인 거죠. 그렇게 좀 갈라놓은 것 같습니다. 당분간은 뭔가 이 둘을 이렇게 짬뽕해 놓은 하이브리드한 그런 제품은 안 나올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 이번에 맥북 에어를 사야 되나? 아니면 아이패드를 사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PD님도 굉장히 많이 고민하셨는데 그냥 두 개를 사버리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라고 우리 한번 리뷰를 해보자. 그래서 우리 PD님이 지인을 통해서 발주를 미리 넣으셨다고 합니다. 우리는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맥북 에어 같은 경우는 골드 색상으로 샀거든요. 이번에 골드가 추가되었다고 해서 골드 색상 사봤고요.
또 아이패드 프로 같은 경우는 솔직히 비교를 해봐야 되잖아요. 물론 비교하기가 어렵기는 한데 그래도 비교를 해야 한다면 좀 같은 화면 크기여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12.9인치로 이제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좋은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 그때까지 자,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구독은 사랑이니까 또 구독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